네, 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센스 있는 주식정보 채널 고릴라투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이제 미국 경제지표가 좀 잘 나왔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도 좀 긍정적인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델타 바이러스에 대한 어떤 불안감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상승하더라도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바이오 쪽으로 강세가 좀 나타나고 있고, 기존에는 이제 코로나 이제 예방 접종이 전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 진행이 되기 때문에 코로나 피해 종목이었던 섹터였던 여행 서비스 이쪽이 살아날 것으로 기대가 되던 시점에서 델타 바이러스 이슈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델타 바이러스는 정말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관련 종목들 제가 봤을 때 당분간은 좀 테마성으로 강세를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찍었던 종목들 계속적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이 정말 중요한데 목표가에 닿지 않고 하락하는 경우도 많고, 또 이제 소형 종목들은 그러니까 막 그냥 당일에 반짝하고 상승한 뒤에 그 이후에 하락을 한다든가, 제가 말씀드리는 어떤 그 익절 손절가를 아예 돌파해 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리죠. 목표가도 말씀드리지만 익절 손절도 말씀드리는 거. 익절 손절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제 손실을 최대한 적게 봐야 되기 때문에 목표가에 닿으면 좋지만 닿지 않고 이제 만약에 하락해서 익절 손절가에 닿는다면 그냥 거기서 좀 미련 없이 나중에 뭐 급등을 하든 말든 이제 원칙적으로 한 종목, 이 종목 하나에 뭐 어떻게 보면 모든 걸 걸고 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이 종목 저 종목 계속 주식시장이 존재하는 한 매매를 할 것이니 계속적으로 살아남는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지금 시장은 어떻게 보면 그 서비스 뭐 이쪽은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뭐 상승하는 그 종목들도 있는데 서비스는 지금 좀 그 사업 내용을 좀 자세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바이오가 좀 이제 좀 눈에 띄게 지금 강세를 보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도 이아이디 이제 오랜만에 좀 들어보실 겁니다. 러시아 스푸트니크V 백신 때문에 잠깐 떠올랐다가 오늘 지금 또 급등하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 이런 종목들이 급등하는 이유는 간단하죠. 네, 당연히 델타 바이러스 이슈가 터졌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제 어제까지만 기준으로 보더라도 외국인 기관의 매도세가 나왔는데 이게 워낙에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개인의 좀 주도가 좀 강할 것으로 보이고 시가총액이 그다지 크지 않은 종목이니 이 거래량을 감안한다면 개인들이 대부분 건드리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제 몇백 원짜리 종목이라 이제 개인들 입장에서는 뭐 100주를 담든 10,000주까지 담더라도 그렇게 큰 부담이 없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은 이렇게 크게 나타나는 것 같고요. 현재 이제 정배열이 완성될 수가 있고 단기 골든크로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강세를 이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뭐 600원이니까 뭐 1000원 간다 이게 아니라 시가총액 현재 뭐 4,700억 정도 되기 때문에 시가총액 감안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660원까지 가는 거는 전혀 무리가 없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스푸트니크 백신이 델타 변이에도 이제 90%의 예방 효과가 있기 때문에 뭐 그냥 이건 아직까지는 또 봐야죠. 뭐 계속적으로 이제 그동안의 백신에 대해서 언론 기사들을 보면 효과가 있다, 뭐 효과가 없다, 뭐 이런 계속적으로 뭐 말이 바뀌기 때문에 이번 효과에 대해서는 그냥 이제 그렇구나, 그냥 그 정도만, 너무 이거를 막 맹신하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 뭐 이런 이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긍정적으로 풀이가 될 수 있겠다. 이제 투자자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이것을 읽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660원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종목이 좀 타이트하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오늘의 저점 정도 수준인 한 575원 정도를 이탈하게 됐을 때는 그때는 익절 혹은 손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575원을 그러니까 575원을 이탈하게 됐을 때는 제가 봤을 때 500원 초중반, 그러니까 뭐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거죠. 폭락은 아니지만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주의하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현재 이제 <clears throat> 델타 바이러스라는 지금 특이한 또 상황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항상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자, 제가 항상 테마주에 대해서 말씀드리죠. 최근에 인기 있던 종목들, 작년에 인기 있던 종목들 보세요. 지금 작년에 인기 있던 종목들 아무도 지금 매매 검색 상위에 올라오지도 않죠. 그리고 HML, 최근에 인기 많던 HML, 두산중공업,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었는데 이 종목들은 최근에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또 고점에서 잘못 사면 대형주로도 손실을 보는 좀 어처구니 없는 상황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항상 조심해서 매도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뭐 진단키트라든가 여러 가지 뭐 메타버스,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 코로나 테마가 다시, 그러니까 작년에 코로나 테마 때처럼 이제 델타 바이러스라는 이 상황을 어떻게 보면 감안하시면서 매매해 나가신다면은 이번 뭐 3분기까지는 수익 내시는데 걱정이 없을 것으로 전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